잊고 있던 역사의 한 페이지가 나를 향해 손짓했다. 백범 김구 선생이 걸어간 독립운동의 흔적을 찾아 떠나는 백범 유적 탐방. 과거에 썼던 독후감과 백범일지를 다시 읽으며 가슴이 뜨거워지기 시작했고, 척박한 땅 위에 독립의 꽃을 피워올린 김구 선생의 애국호는 나를 흔들어 깨웠다. 백범 김구 선생 탄생 140주년을 맞는 2016년 새해, 나는 역사의 발자취를 찾아 떠났다. 백범 유적 탐방 첫날인 1월 4일, 우리는 백범 김구 기념관에 모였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장도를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청년 학생을 대표해서 백범 선생님이나 임시정부 노인들의 그 어려웠던 시절, 그 발자취를 떠나는 거예요.
이 땅의 청년을 대표한다는 책임감에 비장한 마음이 들었다.
우리의 다짐. 하나, 우리는 본 탐방을 통하여 과거의 역사를 거울 삼아.
떨리는 목소리로 우리의 다짐을 선사했다. 박걸순 단장님과 지도교사, 그리고 중고등학교 재학 시절 백범일지 독서감상문 쓰기 대회 수상자였던 우리가 대학생이 되어 함께 떠나는 6박 7일간의 탐방길. 출발에 앞서 백범 김구 기념관을 돌아보며 각오를 다졌다. 과거의 역사를 거울 삼아 현재의 나를 돌아보고 미래의 나를 만들어가는 성장의 디딤돌로 삼겠다고 다짐하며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버스에 올랐다.
역사의 근원지를 현장에 가서 직접 배울 수 있다는 게 기대되고.
단순한 해외여행이 아닌 또 백범 선생님의 그런 그 정신과 발자취를 함께 느끼면서 할 수 있는 해외여행이라는 점에 더욱 설레고 기쁩니다.
100년 전 모습을 떠올리기엔 화려한 국제도시로 변화한 상하이에서 첫밤을 보내고 탐방 둘째 날, 본격적인 독립유적 탐방을 시작하였다.
대한민국임시정부 상하이 청사가 첫 목적지였다. 도시의 화려함에 비해 좁은 골목길에 위치한 청사는 작고 초라해 보였지만 안으로 들어가 태극기를 보는 순간 가슴 뭉클한 감동이 밀려왔다. 이곳에서 임시정부 요인들과 독립운동을 위한 회의를 하고 애타는 가슴으로 백범일지 상권을 썼을 김구 선생을 떠올려봤다.
독립은 내가 하는 것이지 따로 어떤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다. 나 김구가 평생에 생각하고 행한 일이 다 이런 것이다. 나는 내가 못난 줄을 잘 알고 있다. 그러나 아무리 못났더라도 국민의 하나, 민족의 하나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쉬지 않고 해온 것이다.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독립을 위해 김구 선생과 임정요원들이 목숨을 걸고 활동했던 임정청사를 나와 걷다 보니 임정요인들의 숙소가 있었던 융칭판 거리에 다다랐다. 지금은 서구적인 카페거리로 변한 채 당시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다는 것이 안타깝기만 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윤봉길 의사의 의거 현장 훙커우 공원을 찾았다. 그의 호를 딴 매헌이라고 이름 붙여진 윤봉길 의사의 기념관이 우리의 발길을 붙들었다. 윤봉길 의사께 헌화를 하고 묵념을 했다. 교과서에서 보았던 태극기를 배경으로 양손에 폭탄과 총을 들고 있는 윤봉길 의사의 사진을 현장에서 직접 보니 감회가 새로웠다. 불과 25세의 나이에 조국을 위해 거사를 행한 윤봉길 의사의 유언은 마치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처럼 들렸다.
너희도 만일 피가 있고 뼈가 있다면 반드시 조선을 위하여 용감한 투사가 되어라. 태극의 깃발을 높이 드날리고 나의 빈 무덤 앞에 찾아와 한 잔 술을 부어놓으라.
만국 공묘에 도착했을 땐 만리 타국에 묻혀 조국을 그리워하는 넋의 구슬픔을 달래듯 비가 내렸다.
독립운동을 하시다가 이곳에서 돌아가신 여기 붙이.
역사책에서 배웠던 박은식 선생의 묘지, 신규식 선생의 묘지 곁에 우리가 기억하지 못했던 독립운동가들의 묘지들이 쓸쓸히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그토록 원하던 대한민국의 독립을 보지 못하고 눈을 감은 원통함과 독립이 된 조국에 돌아가지 못한 그리움이 가득한 묘소를 둘러보며 죄송스럽고 안타까운 마음이 밀려든 시간이었다.
탐방 셋째 날, 우리는 버스를 타고 이동했다. 윤봉길 의사의 거사 성공 후 일제의 감시를 피해 김구 선생과 임정요인들이 피신한 물의 도시 자싱에 닿았다.
저쪽에 지붕 있는 부분에 저기가 이제 임시정부 요인들이 피신해 있던 요인 숙소가 저기고, 지금 우리는 먼저 김구 선생님께서 피난해 계셨던 그곳으로 먼저 갑니다.
메이안가 76호의 백범 피난처는 옛 모습 그대로 재현되어 있었다. 이곳에서 김구 선생은 중국인으로 행세하며 바깥 출입조차 못하고 가슴 졸이며 살았다고 하니 그 심정은 얼마나 비통했을까. 2층의 작은 숙소 곁 호숫가의 아름다움은 감상할 여유조차 없었을 것이다.
백범 선생이 피신할 때, 그러니까 여기 2층에 있다가 일본 놈들이 왔다 하면 바로 아래층으로 내려오면 여기 배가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마룻바닥에 뚫린 이 작은 비밀 통로로 내려와 대기 중이던 나룻배를 타고 갈대 무성한 호수로 몸을 숨겼다고 하니 그 역경과 고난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을 것이다. 은신처를 소개해준 추푸청과 그 가족들의 도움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독립의 역사라는 생각이 들었다. 백범 피난처에서 100여 미터 떨어진 곳에는 임시정부 요인과 가족들의 숙소가 있었다. 가족조차 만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얼마나 어렵게 독립운동을 했는지 뼈저리게 느껴졌다. 자신조차 안전한 곳이 되지 못해 김구 선생은 다시 하이엔에 있는 짜이칭 별장으로 몸을 숨겨야 했다. 계속되는 피신 속에서도 나라를 되찾기 위해 포기하지 않은 독립을 향한 열정이 있었기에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의 영광을 누리고 살고 있다는 생각에 숙연한 마음이 들었다. 탐방 넷째 날, 상하이를 떠난 임시정부의 행로를 따라 항저우로 이동했다. 1932년부터 3년간 머물던 대한민국 임시정부 항저우 청사에는 당시 사용한 빛바랜 태극기가 걸려 있었다. 일제가 아무리 가혹하게 핍박하고 짓밟아도 꺾이지 않는 간절한 독립의 염원이 들리는 듯했다. 불과 80년 전에 우리 역사가 겪었던 이 고난의 가시밭길을 너무나 쉽게 잊고 있었던 자신이 부끄러웠다.
현실에 갇혀 안위와 성공만을 꿈꾸던 시야가 트이며 과거의 희생과 노력을 기억하고 조국의 소중함을 잊지 않아야겠다는 각오를 적어나갔다. 항저우에서 머문 8년의 시간을 고스란히 기억하고 있는 한국 독립당 사무소터인 스신팡, 우프리의 임정가족 거주지에서 선열들의 흔적과 만나며 선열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가 서 있는 곳에서 한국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진지하게 생각해 보았다. 그리고 우리는 임시정부가 항저우에서 처음 청사로 사용한 군영반점으로 발길을 옮겼다. 지금은 호텔로 개조되었지만 당시 여관으로 사용되었던 이곳 작은 방에 거처를 마련해 임시 회의실로 사용해야만 했던 열악한 상황에 가슴이 아파왔다. 상하이에서 항저우로 이어진 탐방 여정을 함께하며 우리는 역사 속에서 조금씩 더 가까워졌고 깊어가는 밤, 뜨거운 애국혼에 가슴 벅차하며 서로의 각오와 다짐을 나누었다. 어느덧 탐방 5일째, 뜨거운 가슴을 안고 창사에 도착했다. 장진구 혹은 장진 등의 이름을 사용하며 본인을 감춰야 했던 김구 선생이 운둔 생활에서 벗어나 당당히 백범 김구로 활동할 수 있었던 곳, 창사. 그러나 창사에는 안전하지만 또 안전할 수 없었던 가슴 아픈 난무팅 현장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곳에서 급박했던 정세 속에서 오로지 독립정신 그 하나의 일념으로 독립운동을 주도해 나갔던 김구 선생의 흔적과 만날 수 있었다. 복원된 당시의 침실과 서재에선 긴장과 비장한 기운이 감도는 것 같았다. 그리고 들어선 이곳 회의실에서 3당 대표의 통합 문제를 논의하던 김구 선생은 조선혁명당 간부 출신인 이윤환이 발사한 권총에 의해 죽음의 위기에 놓이게 되었다. 가슴에 총탄이 박힌 채 자동차에 실려 샹야 의원으로 옮겨져 한 달간의 치료 끝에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건진 김구 선생의 심정은 어땠을까?
이게 이제 총격당해서 여기에 입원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장개석이 장치중을 보내요. 어? 돈을 줘서 치료비 전액을 다 지불하라. 그래서 치료비 문제를 그렇게 해결.
우리 독립운동 역사에 너무나 가슴 아픈 상처로 남은 난무팅 사건의 현장을 직접 돌아보니 그때 김구 선생이 조국의 광복을 보지 못한 채 목숨을 잃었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을 쓸어내렸다. 탐방 마지막 날 드디어 도착한 충칭. 상하이에서 충칭까지 1800km의 기나긴 여정. 쫓기고 쫓기며 27년이라는 고난의 세월을 김구 선생과 임시정부 요인들이 걸어왔을 그 가시밭길을 떠올리며 태극기를 꺼내들고 광복군 총사령부 터부터 대한민국 임시정부 충칭청사까지 도보행군을 해나갔다. 6박 7일의 짧은 여정에 담기에는 너무도 큰 희생과 헌신의 발자취를 기억하며 다다른 리엔화츠 38호 청사. 낡은 고층 아파트와 건물들 사이에 섞여 있는 곳에서 만난 한글로 적힌 대한민국 임시정부라는 표시는 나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만들었다. 임시정부의 마지막 거점지인 충칭까지 그 고단한 여정을 계속해온 선열들 앞에서 가슴 뭉클한 감동과 함께 감사의 묵념을 드렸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27년의 역사를 마감하고 광복을 맞이한 뜻깊은 곳. 고대하고 간절히 바라던 광복을 맞이했지만 김구 선생은 기뻐할 수만은 없었다.
왜적이 항복한답니다! 이 소식은 내게 희소식이라기보다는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일이었다. 수년 동안 애를 써서 참전을 준비한 것도 모두 허사가 되고 말았다.
너무나도 간절히 기원했던 광복이었지만 마음껏 기뻐하지 못한 채 조국의 완전한 자주통일을 유언처럼 남긴 김구 선생의 좌상 앞에서 우리는 백범의 소원을 우리의 희망으로 계승할 것을 다짐했다. 큰 태극기에 그 다짐과 탐방을 하면서 느꼈던 소감을 적으며 이역만리 타국에서 조국을 위해 싸워온 긴 세월, 그 희생을 잊지 않겠다고 되새겼다.
자랑스런 태극기를 휘날리며 완전히 하나된 아름다운 나라. 높은 문화의 힘을 가진 대한민국을 만들어가야 할 숙제. 백범의 소원, 우리의 희망을 가슴에 품으며 탐방 일정을 마무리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역사를 만났다. 피와 땀으로 헌신한 고귀한 희생을 만났다. 6박 7일간의 백범 유적 탐방을 마치며 우리는 백범 김구 선생이 꿈꾸셨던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 하나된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갈 것을 다짐했다.